안녕하세요. 하루 1분 독서 35번째 시간입니다. 수천 명의 사람들이 그 대학 대강당에 빽빽이 들어찼고 모두 이 위대한 인물의 힘있는 연설을 숨죽여 기다렸다. 마침내 처칠은 자리에서 일어나 마이크 앞으로 다가가 말했다. 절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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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. 그리고는 다시 돌아가 앉았다. 그것으로 끝이었다. 왜냐하면 그에게 이 이상 중요한 말은 없었기 때문이다. 포기하지 않는 것이 그의 인생 주제였던 것이다. 왜 절대로를 네 번이나 반복했을까? 그것은 처칠이 인간 본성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었다. 인간은 스스로 한계를 그으려는 성향을 갖고 있다. 당신이 무언가에 한계를 부여하면 그 한계도 언젠가는 당신을 제한하게 될 것은 당연한 이치이다. 그러므로 한계 같은 것은 아예 생각지도 말고 그 에너지를 다른 유용한 곳에 쓰는 것이 더 현명한 일이다.